여러분을 살살 꼬시는 거예요. 살살 꼬셔서 동아리에 자꾸 집어넣는 거야. 동아리 자꾸 집어넣어서 동아리 활동 자꾸 하시고, 동아리 활동 자꾸 하시다 보면은 그 안에서 또 이야기들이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겠죠? 그러면 그 동아리 대표 한 분을 경영진의 대표성을 띄어서 참여시키는 거예요. 진짜로요. 그러니까 내가 늘 했던 게 C줄과 날줄이 엉켜야 돼요. 근데 C줄은 뭐 공식적인 저희 조직체계라고 한다면 날줄 쪽에서도 또 이제 대표성을 띠는 분이 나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동아리 짝 먹으면 미래전략실의 멤버가 될 수 있다. 섹시하지 않나요?
네.
그죠? 예, 동아리 열심히 합시다. 예, 그리고 동아리 열심히 하시면 또 회사가 뭐 지원하지 않겠어요? 그죠? 예, 참고로 탁구 동아리를 만들 건데, 탁구를 아까 그 월요일 날인가 얘기 들었더니 탁구를 하신 분이 꽤 계시더라고요. 예, 참고로 제가 초등학교 때 경기도 대표였습니다. <laughs> 근데 문제는 얘가 걸려. <laughs> 이게 포인트 치다가 백으로 가면 딱 걸리더라고. <laughs> 안 돼. 자, 잠깐 녹산 우리 그 어느 팀장님인지 만드셨어요. PPT를 만들었는데 그걸 잠깐 보시고 변경된 거 몇 가지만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Q&A 받도록 할게요. 나오나요? 소리도 있는데. 예, 이것도 음향은 송 과장님이 어제 밤새서 넣었어요.
Lit a candle, was talking all about our love. And then it fizzled out, I swear that we took turns. Tried to light it back up myself, but it took the hands of someone else. There were days all I dreamt was a California shore. And everywhere I looked, all I wanted, but it wasn't you, babe. Even though I know that I am the lucky one to be here inside your love, and I am the lucky one, the lucky one. You lift me up so much higher than I've been before, and I'm your red wine was spilled upon a wooden floor. You got love that's slipping through the cracks. Is it something you even wanted back? I don't know how you could even try to blame yourself. Think this love we got, oh, only a fool would try to sell. You're my kind of beautiful. Nobody does it quite like you do, so I am the lucky one to be here inside your love, and I am the lucky one, the lucky one. We're gonna see this through. We're gonna work it out. We're gonna see this through, even if you kick me out. We're gonna see this through. We're gonna work it out. Even if you run me through. Lord knows you wanted to. You lift me up so much higher than I've been before. And any other girl would have punched me square in the jaw. But I'll be old and lonely someday. Will you be old and lonely with dreams?
죽인다. <laughs> 어느 분이 만드셨어요? 누구죠? 어느 분이죠? 김준하 팀장? 아, 김준하 팀장님. 야, 어이. 이게 모이면 이렇게 우리는 떼거지를 좋아하니까, 예, 우리 떼거지 문화잖아 저희가. 모이니까 뭐 장난이 아니네, 그죠? 예. 음악은 어제 이제 송과장님이 변경된 게 하나 있어요. 62억 5천에서 66억 8천으로 올렸어요. 그러니까 CM 계약을 하면 uplift가 되더라고요. 계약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공사를 할 때 공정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시설 invest 들어가서 공정관리를 하게 되면 공사가 들어가서 그 금액이 대개 나온 게 한 3억에서 4억 왔다 갔다 돼요. 예, 그러니까 공정관리라면 그냥 단순히 공사 조절 끝나는 게 아니고요. 얘를 일정 기간 동안 management를 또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잘 가동될 수 있게 되는 거죠. 요거 하나가 변경됐고요. 자, 이제 잠깐 제가 설명을 드리면 놓고 봅시다. 그러니까 회사가 어느 정도로 이게 부담이 되냐면, 저도 이제 혼자 생각에 해놓고 아씨 괜히 했다 이 생각이 막 들어요. 많이 부담스러워요. 되게 괜히 했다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BOT 방식으로 프로젝트 financing을 하면 앞단의 비용이 우리가 지금 했던 것보다 한 30, 40% 더 업데이트 되거든요. 왜냐하면 그 이유는 뭐냐면 해놓고 20년간 우리가 관찰하고 운영해야 되는 리스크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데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제가 그때 몇몇 가지 이슈들이 막 터져나오면서 지방에서 정림 다 잘 되었어요. 잘 되었는데 터져나오면서 제가 마음이 좀 다쳤었던 거죠. 마음이. 네, 제가 마음의 상처가 좀 정서상의 상처가 좀 있었어갖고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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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했던 게 없지 않아 있었어요. 정차려 놓고 보니까 뭔 짓을 한 거지? <laughs> 이렇게 됐어요. 자, 볼게요. 저희가 66억 8천을 조합을 꾸려서, 제가 뭐 따지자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하고 예, 꾸려서 66억 8천을 만들고 가칭 요 SPC에 녹산재생에너지라는 그 회사 이름이 거의 됐는데, 이따가 5시에 미팅하고 6시 저녁 식사하면서 결정을 할 거예요. 놔요. 우리가 여기에서 그 uplift를 했죠? 그죠? 그래서 약간 fee의 내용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초기에 결성하는 fee가 운영비가 이렇게 돼 있죠. 5년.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커미션 구조 때문에 얘를 5년치를 먼저 이렇게 쭉 선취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model structure를 co-work하는 fee가 있어요. 요게 아마 그 CM 하는 비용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떼볼게요. 조합을 저희가 어떻게 진행을 하나요? 기간이 있으면 invest하는 시점 정확하게 정리를 하죠. 2013년 지금 4월에 invest가 돼서 12월에 갈 거고, 2014년 1월부터 invest가 돼서 12월에 갈 거고, 15년 1월부터 12월에 갈 거고, 이래야지 좀 명징해지잖아요. 그죠? 크게 쓸까요? 이거? 크게 쓸게요. 13년 4월에 12월, 14년 1월부터 12월, 15년 1월부터 12월, 16년 1월부터 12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고객분들은 넣어놓고 여기엔 공사기간 대개 한 6개월이면 다시 끝나거든요. 그러면 가정해 봅시다. 내년 1월부터 가동되기 시작하면은 달거리로 돈이 들어올겠죠? 그죠? 팔면 돈으로 들어올 거 아니에요, 계속. 그죠? 네. 쭉 들어온 거 세이브해서 1년, 2년, 3년. 요때 저희는 시점이 요때 12월에 다 드리느냐, 아니면 결산 떨어서 결산 떨고 17년 3월에 정산하느냐의 문제가 두 가지가 남아 있어요. 저의 주장은 이때 가능하면 끝내자. 그래야지 피부적으로 고객들이 빨리 턴다는 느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때 끝내자. 그러면 자, 볼게요. 우리가 조합 fee를, 그러니까 연수로 보면, 조합 이걸로 보면 <laughs> 법적으로 빨간 게예요. 요때부터 4월까지, 3월까지가 3%가 정당한 우리 몫이죠. 그 다음에 4월부터 또 3월까지가 3%죠. 이때부터 또 요때까지가 3%죠. 그쵸? 그게 정당한 몫이잖아요. 그리고 이때부터 이때까지가 3%가 몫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때 털면 요만큼 우리가 받을 권리가 없죠? 그리고 또 우리가 이거 한 번 더 했잖아. 그죠? 야, 이건 또 받을 권리가 없죠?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그 커미션 줬던 걸 다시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그죠? 없어요. 그러면 저희가 책임져야 돼, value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3% 더하기 뭐 1% 정도 더 내겠죠? 4% 더 빠져버리면. <laughs> 지진 났죠. <laughs> 이해됐죠?
네.
지진 나본 거예요. 6억 6,800이 회사로 올 건데 그 중에 매니지먼트하고 뭐하고 들어가는 비용이 내가 한 3억쯤 있을 거라고 판단되어지고, 그죠? 나중에 이거 4% 에? 제로. 근데 announce 했으니까, 그래서 내가 이거 왜 했지? <laughs> 이거 왜 했지? 그러고 나서 남는 게 뭐예요? burden이 왔죠, 우리한테. 저희한테 굉장히 큰 burden이, 어떤 burden이냐면 지금부터 두 달 동안, 지금부터 여기부터 6월까지, 요때까지 뭘 해야 되냐면 계약을 치고 공사를 CM, Construction Management를 해야 되고 다 해야 돼. lien 고쳐야 되고 뭐 법률 검토해야 되고 다 해야 되거든. 이 일만 남은 거야, 회사는. 이 일만 남은 거야, 이 일만. 그래서 내가 미쳤구나. <laughs> 돌아섰구나. 예, 그 생각을 내가 하게 됐어요. 근데 뱉었으니까 가야지 뭐 어떻게 방법이 없죠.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그죠? 예. 아, 사실 이럴진데 계속 딴 얘기들 하니까, 그래서 좀, 아, 여러분들 말고 <laughs> 과거에. 예, 그래서 이게 뭐 앞으로 남는 도 보이고 뒤로는 다 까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때 털려고 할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조합은 이때 청산되죠? 자, 그러면 조합이 청산되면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조합은 청산되면 그 다음부터 이제 뭐 정리가 되겠으나 조합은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SPC한테 invest 했기 때문에 권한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조합의 재산은 뭐냐? 이렇게 구성되죠. 출자한 출자금. 출자금이 조합의 재산이잖아요? 맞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발생한 비용은 빼야겠죠. 발생한 비용들. 이게 우리 뭐 fee나 아니면 그때 들어가는 실무적인 뭐 몇 가지 것들, 뭐 업무 사무 보는데 필요한 뭐 A4 용지를 샀다거나 <laughs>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비용을 좀 빼고, 이게 뭐 크진 않을 것이고, fee가 대부분 차지할 것이고, 그러면 출자금 비용 빼고요. 뭘 더 할까요? 조합이 이 돈 가지고 어딘가 invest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투자 자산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겠죠? 이게 있을 거예요. 근데 투자 자산은 스팟으로 그 시점에 발생하느냐 지속적으로 발생하느냐 문제가 남아요. 그죠? 네, 남습니다. 저희가 고객들한테 투자금을 회수시키는 기간을 대개 한 4년쯤, 그러니까 보고서에 의하면 3.3년이에요. 3.3년이거든요. 투자금 회수 기간이. 그러니까 좀 길어지면 3.8년쯤 가겠지. 그죠? 근데 4년 안에 우리가 다 리턴 해드리기로 했으니까 이때 드려야 돼요. 그러면 앞으로 미래의 예상 수익 이런 게 있을 수 있지 않겠어요? 손실도 있을 수 있고 둘 중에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저희는 이익이 있을 거라고 판단하는 거죠. 자, 그런데 요게 조합의 재산이에요. 요 조합의 재산을 요 시점에 저희가 털어야 돼. 이유는 뭐냐면 고객한테 투자금을 드리기로 했거든. 그래서 털 거야. 그러면 터는 청산하는 그 시점은 요거까지 되겠죠. 그러니까 투자 이익, 자산 말고 이익이라고 해야겠죠. 출자금이 뭐 출자금이 자산이니까 투자 이익, 배당 뭐 이렇게 둘 중에 되겠죠. 요 시점에서 이걸 터는 거예요. 이걸 4년 됐을 때 청산하면 조합 재산은 뭐가 남아요? 얘가 남죠. 예, 요거를 미약정 또는 미확정 수익. 규약에 보면 나와 있어요. 조합의 재산을 청산할 때 남아있는 것이 있으면 현물로 배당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현물로 배당하고 규약 보세요. 뒤에 현물로 배당하고 돼 있거든요. 뭐가 남냐면 요게 남아있어요. 요게 남아. 왜 우리가 이 짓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출자금을 배당으로 보겠다는 거지, 중기청에서. 그러면 안 되잖아요. 출자금을 배당으로 보면 내가 1억을 넣었는데 1억이 배당이라 그러면 내가 1억 내놓고 1억에 관한 15.4%를 납부해야 되잖아. 그러면 밑지고 시작하니까 안 된단 말이지. 그래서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선 이때 조합을 청산하고 남아있는 조합의 자산이 있으면 됐죠? 그 자산은 미약정 또는 미확정 수익이에요. 이것을 채권으로 바꿔서, 그죠? 바꿔서 고객들에게 드리면 끝나겠지. 그죠? 그러면 완전히 얘는 이제 청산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예. 미확정, 미약정 수익을 고객에게 드리고 앞에서 오바이트, 먹은 거 오바이트 하고. 그죠? 예, 그래야지 이제 자산평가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리고 요걸 갖다가 바로 SPC하고 다이렉트 계약을 맺어서 얘가 이분에게 직접 돈을 드리는 걸로. 예, 계약하면 이제는 떨어지고 SPC가 회계 처리해서 그분들에게 이렇게 드리면 되죠. 근데 이걸 미약정, 미확정 수익으로 할 수도 있고 미확정 채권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대략 우리가 시뮬레이션 돌려보니 이쯤에서 드릴 때는 투자금, 투자원금 플러스 4% 복리쯤은 드릴 수 있을 것 같다. 연. 그리고 얘는 시뮬레이션 돌려보니까 연 15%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는 드릴 것 같다. 근거가 뭐냐? 이거죠, 이거. 곱하기 아워 곱하기 24 곱하기 331 곱하기 35,000원. 이거란 말이지, 이거. 근거가. 여기에 변수는 얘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요.
네.
얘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요. 얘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요. 당장 녹산을 시작할 때 1톤당 LNG로 50,800원의 비용이 소요됐었는데 지금은 60,000원이 소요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딜할 때 지금 35,000원이나 38,000원 얘기를 지금 조심스럽게 꺼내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간에 이런 내용들이 하나씩 올라가면 저희의 수익 구조는 달라지겠죠? 그쵸? 그런데 만약에 20년 동안 벌어들 일을 우리가 전부 다 taking할 수 없으니 대개 고정적으로 가격을 픽스시켜서 한 10년 가지고 그러면 안정적으로 수익이 정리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머지 10년은 LNG 가격의 X%로 연동을 할까? 그러려면 LNG 가격의 추이를 20년간 예측을 해야 되는데 예측할 사람이 없으니 아무튼 그런 것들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5 플러스, 15% 플러스 알파 약간 왔다 갔다 이렇게 20%까지 훅 갈 수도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그렇죠. 그러니까 써놨죠. 이게 20%까지 훅 갈 수도 있고 12%까지 갈 수도 있고 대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이다. 근데 그때는 청산하고 고객에게 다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행복해, 그냥 편한 거예요. 편한 거. 그리고 이제 우리는 계속 SPC를 매니지먼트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부담이 계속 오는 거고. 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8톤이 안 되면 어떻게 하느냐라는 질문을 저번에 한번 하셨어요. 제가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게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얘가 줄는데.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논산에서 광주를 가는 고속도로를 건설한대요. 누가? 어떠한 건설사가.
하기로 했어요, 건설사가. 그래서 얘가 proposing 한 거야. 국가에. proposing해서 내가 볼 때 이마저마 저마 이마 하여 여기서 여기 가는 차가 1000대쯤 갑니다. 그런데 통행료를 얼마 정도 받으면 이 일은 될 것 같으니 내가 얘를 질게요. 그리고 잘 내가 운영해서 당신한테 줄게요. 라고 얘가 수요 예측을 해요. 얘가 프로포즈하는 놈이 수요 예측을 해요. 그래서 정부가 오케이! 그랬단 말이죠. 근데 해놓고 나니까 좀 이상해. 왜냐면 내가 한 수요 예측이 틀리면 어떻게 할 거야? 마트에 가는 거지. 1000대쯤 왔다 갔다 할 줄 알았더니 10대 왔다 갔다 하네. <laughs> 그럼 얘 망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수요 예측은 이렇게 하나 정부한테 뭘 해달라고 하냐면 최소 지급 보증, 최고 지급 보증, 그러니까 최소 수익 비용 보전이라는 게 있어요. 최소 수익 비용 보전 계약인가 그럴까? 최소 수익 비용 보전 계약인가? 이게 뭐 GM 몬티 해갖고 뭐 무슨 방식 무슨 방식 두 가지가 있는데 까먹었어. 그 방식이 있어요. 요거는 어떤 의미냐면 고속도로 딱 하니 건설해 놨는데 10대 지나가. 그래서 고속도로 공항 주식회사 직원들 월급 줄 게 없어. 그게 안 되죠? 왜 뉴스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정부가 도로공사가 얼마를 개런티해서 매년 몇백억을 주었다 이렇게. 이해되죠?
네.
요걸 계약을 하게 돼 있어요. 요거를. 요 계약의 의미는 어떤 거냐면 얘가 수요 예측해서 SP를 세웠는데 들어오는 22억이 들어오지 않고 2억이 들어왔다. 그러면 운영이 안 되니 22억까지는 보증해줘. 내가 잘 운영했는데 안 됐으니 네가 20억, 22억까지 무조건 채워줘. 2억을 벌었으면 20억을 플러스로 해줘. 왜? 이거 누구 건데? 나라 거잖아. 이거 누구 건데? 태웅 거잖아. 맞죠?
네.
결국에 태웅한테 줄 거 아니오. 이거 결국에 나라한테 줄 거 아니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제 생각에는 8톤이 최소 수익 비용 보전하는 계약으로 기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정리됐어요?
네.
저희가 수요 예측을 미스할 수도 있어요. 미스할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계약 구조를 짜가는 거예요. 저번에 한번 질문 저한테 주셔서 제가 답을 드린 거죠. 얘가 거의 제 생각에는 거의 그 가장 낮은 최악의 케이스로 해놓은 것이다 라고.